하나님이 가장 깨끗하게 정화된 자들로 남겨진 교회가 있더라는 거예요. 수는 얼마 안 되겠지만, 그죠? 그게 진짜라는 거죠, 진짜.
모퉁이돌 북한 선교 아카데미에 대한 이제 알림을 어떤 집사님을 통해서 주셔서, 근데 그 강좌가 정말 제가 알고 싶은 북한에 대한 이야기가 쫙 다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정말 이건 해야겠다.
음.
그래서 계속 기도를 하는데 같은 마음을 주셔서 이렇게 신청하게 되었고, 정말 기대한 것보다 그 이상의 지식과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의 마음을 갖게 되었습니다.
음.
야, 아들아, <laughs> 저기 같이 좀 보자. 저기 내가 관심 갖는 게 있는데 너도 좀 같이 봤으면 좋겠어. 거기가 북한 땅이야.
음.
근데 그게 마치 하나님의 선물인 것 같은 거예요.
음.
실제적으로 가까이에서 압록강과 두만강을 이어지는 그 북한의 그 땅들을 가까이에서 배를 타고 직접 눈으로 보고 그들의 움직이고 그들과 손을 흔들면서 인사하고 그런 작은 그런 움직임의 그런 하나의 하나의 모습까지도 참 기도가 되고 그 땅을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되었거든요.
제가 2014년에 5월에 한번 동북삼성 갔었고, 2015년에 이제 한번 갔었고, 이제 11년 만에 이제 세 번째 이제 갔다 온 거거든요. 근데 갈 때마다 너무 북한을 볼 때 너무 막 마음이 뭉클하고 눈물이 나고 막 그 북한 사람들한테 사랑합니다, 축복합니다, 당신들은 존귀한 분이 자입니다, 막 이렇게 얘기해주고 싶은 거예요.
네네네. 음. 음. 음.
그래서 막 이렇게 막 손을 흔들어주고 막 하트를 하고 막 그랬었는데 그게 하나님 주신 마음이 아닐까.
네. 음.